뭐가 필요하냐면 넓이들이 필요하다는 얘기고, 넓이가 최대가 될 때 둘레니까 A의 경우는 우리 어떻게 구하면 돼? 닮음 들어갈 수밖에 없지. 우리 이거 뭐 이 차 방정식 같은 거라든가 이 차 함수 같은 거 하면서도 아마 봤, 본 적이 있을 거야. 예? 그러면 자, 그림이 안 이쁘다. 그럼 얘네들이 지금 닮음이 나오잖아. A, B, C, D, E 우리가 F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이면서 얘네들이 닮음이 하나 나와. 닮음이 얘랑 누구랑도 닮음이냐면 D, B, E도 닮음이고 삼각형 F, E, C도 서로 닮음이야. 그러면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선분 비씨의 길이가 십이 되면서 에이비 대 비씨 대 에이비 대 씨에이 대 비씨의 관계가 몇 대 몇 대 몇이 되냐면 사 대 삼 대 오의 관계가 성립이 되잖아. 그러잖아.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얘네들도 몇 대 몇이겠어? 당연히 사 대 삼 대 오의 관계가 다 만들어져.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여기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했으니까 에스 원의 넓이는 사실은 일단은 구해지겠지. 그잖아? 에이디의 길이를 우리가 뭘로 놓으면 돼? 팔 마이너스 사 에이로 놓고 들어가도 돼. 그지?
네.
그러면 요 상태에서 그려지고 여기서 근데 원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가 이거는 이제 뭘로 들어가면 이 차 함수꼴로 바뀌어버리잖아.
네.
근데 얘보다는 여기서 원하는 거 유도하는 거는 뭘 원하는 거야 지금? 절대부등식을 지금 원하는 거거든. 그러면 요를 우리가 뭘로 바꾸냐면 살짝 길이의 관계를 A 대 B로 이렇게 이제 일단 삼 대 사 대 오의 관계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그대로 놔둬. 사 에이 놓고 삼 에이 놓고 오 에이는 그대로 놔두고 이 길이를 우리가 뭘로 놓자? B로 이렇게 놔도 상관없겠지. 그 다음에 이 길이도 마찬가지 삼 에이고 뭐 여기는 육 마이너스 삼 에이로 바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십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길이는 전부 다 잡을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뭐 하자? 이 에스 원을 구하기 위해서 첫 번째, 그러니까 복잡한 식으로 가지 말고 좀 쉬운 식으로 해.
일 번에서 이제 뭐 하면 돼? 사 에이랑 B의 길이를 더한 게 얼마하고 똑같아? 팔하고 서로 같겠지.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넓이는 에스 원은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뭐란 얘기야? 삼 에이 B란 얘기지. 근데 A도 양수고 B도 양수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뭐 할 수 있어? 산술 기하평균 갖다 써서 에이비만 찾으면 되잖아. 그럼 루트 사 에이 비 하면서 양변 제곱하면 얘는 사 되고 양변 제곱하면 십육, 사 에이비. 그러면 에이비의 값은 얼마보다 사보다 작거나 같아지고 우리가 필요한 건 삼 에이비였잖아. 그러면 삼 에이비니까 양변에 삼 곱해서 십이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단 등호의 성립은 누구랑 사 에이하고 B가 서로 같았을 때 그때 최대값을 뭐로 갖게 돼? 십이를 갖지. 근데 둘레니까 이제 뭐만 해주면 돼? 둘레니까 전체 길이가 사 에이 더하기 B가 얼마였어? 팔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A하고 B를 찾아내면 우리가 둘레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않아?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누구를 찾아주면 돼? 이번에는 두 번째. 여기가 좀 아마 구할 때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면 자, 마찬가지 얘랑 A, B, C, D, E, F, G라고 하자. 그러면 선분 비이랑 선분 디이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 돼? 이게 직각이니까 사 대 삼이란 말이지. 얘네들이 사 대 삼. 그러면 선분 B를 우리가 A로 놓고 선분 D를 B로 놓게. 그러면 여기가 여기를 사 대 삼으로 놨으니까 선분 B를 A로 놓고 디이는 얼마로 바뀌게 돼? D는 사분, 삼분의 사 B로 바뀌겠지. 왜냐면 삼 에이는 사 비니까 그러지 않겠어? 아, 그냥 요렇게 잡자 그러면. 자, 여기를, 여기를, 네. 여기를 뭘로? 사 에이로 놓게. 그 다음에 여기를 뭘로? 삼 에이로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길이 선분 디지만 잡아주면 되지. 선분 디지를 뭘로 놓자? B로 놓자. 그럼 이 길이도 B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삼 에이니까 선분 씨에프의 길이, 선분 디이의 길이와 선분 지에프의 길이는 삼 에이. 그러면 선분 씨에프의 길이는 이 길이가 몇 대 사 대 삼의 관계이기 때문에 얼마가 돼? 사분의 삼 에이?
네.
선분 씨에프의 길이 맞겠어?
선분 씨에프는 사분의 구, 그럼 사분의 구에이 됐지? 그럼 넓이니까 에스투의 넓이는 삼 에이 곱하기 비니까 얘도 마찬가지 삼 에이 비니까 에이비의 값 구할 거란 말이지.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사 에이랑 비랑 구분의 사 에이를 더한 값이 얼마냐면 십이야. 사분의 구. 응, 사분의 구. 그러면 사분의 이십오 에이 더하기 비가 십이 되면서 이십오 에이 더하기 사 비를 몇으로 놓고 사십으로 놓고 마찬가지 뭐해? 에스투를 구하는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 에이가 영보다 크고 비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산술 기하평균 이용해서 넓이 찾으면 그때 등호의 성립 조건에 의해서 둘레 구할 수 있겠지.
응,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사십사 번이었던가? 사십사 번 한번 볼까? 맞아? 사십사 번? 정인이?
응,
음, 사십사 번 양수 A하고 B야. 자, 양수 X하고 Y 조건에서 X 더하기 Y는 십이고 X 더하기 삼분의 Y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분의 X의 제곱의 최소값.
응,
자, 그럼 여기는 양수니까 이거 산술 기하평균 가지고 들어가면 바로 나올 수 있어 없어? 바로. 돼, 안 돼? 안 되지.
응,
우리가 이제 뭘 이용하냐면 x 더하기 y의 값이니까 어찌 보면 양수라는 얘기는 이 양수는 누구의 부분집합이냐면 실수의 일 부분집합이겠지. 부분집합이겠지. 그러니까 양수 조건이 있으면 산술 기하평균도 갖다 쓸 수 있지만 문제에 따라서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까지도 가져다가 사용할 수 있겠지. 그럼 우리가 x 더하기 y하고 얘네들의 관계를 가지고 서로 역수 관계를 가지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만들어 가는 거야. 그럼 자, x 더하기 y의 제곱이 크거나 같다 했을 때, 자, 얘랑 얘랑 거꾸로 연산 들어가 봐봐. 그러면 우리가 가져다 쓸 때 정작 쓰고 싶은 거는 얘인 거잖아, 지금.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이제 좌변만 정리해보면, 자, 얘가 누구? x 더하기 y의 제곱의 꼴로 바꾸고 싶어. 그럼 얘는 일 곱하기 x고 더하기 일 곱하기 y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가 누군가의 제곱 더하기 제곱으로 바꿔 쓰고 싶어. 그럼 뭘로 바꿔주면 돼? 이 x 더하기 y를 우리가 바꿔 쓰면 이 분모가 이게 제곱이지. 그럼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해. 뭘로? 누구의 제곱이야? 루트 x 더하기 삼분의 y의 제곱이고 얘는 루트 y 더하기 삼의 삼분의 x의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근데 여기는 지금 정작 얼마가 돼? x의 계수가 일 곱하기 x의 꼴이잖아. 그러잖아? 여기 어디 봐? 여기 여기 요 자리하고 맞춰줄 거잖아. 그지? 자, 여기다 뭐 곱해주면 돼? 루트 뭘로? 뭘로 바꿔주면 돼 이제? 누구의 제곱? 여기 있잖아 여기. x 더하기 삼의 제곱하고 누구하고? 루트 그러지.
루트 y 플러스 삼
제곱 더하기 루트 y 플러스 삼의 제곱으로 바꿔버리면 되지. 그래도 변해 안 변해? 그래도 x 더하기 y의 제곱 자체는 의미는 안 변하지. 왜냐면 얘를 a로 놓고 얘가 b가 되고 얘를 전체 x로 놓고 얘를 전체 y라고 생각해봐봐. 식 자체는 안 변하지. 볼까? 루트 x 더하기 삼 곱하기 루트 x 더하기 삼분의 y랑 루트 y 더하기 삼이랑 루트 y 더하기 삼분의 x랑 해도 x 더하기 y식은 안 변해. 의미는 안 변해. 그럼 됐네. 그럼 여기는 뭘로? x 더하기 삼 더하기 y 더하기 삼으로 바뀌고 얘는 x 플러스 삼분의 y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삼분의 x의 제곱. 그럼 얘는 x 플러스 y의 값이 십이니까 십육 나오지. 그 다음 우리가 필요한 건 이거고 x 플러스 y는 이미 십이라고 줬기 때문에 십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삼분의 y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분의 x 제곱의 최대값도 찾을 수 있겠지. 단 등호의 성립 조건은 누구랑 누구랑 같을 때
x 플러스 삼분의 y 제곱이랑 y 플러스 삼분의 x 제곱.
음, 그래서 x 플러스 삼분의 y는 누구랑 y 플러스 삼분의 x하고 서로 같으면 등호는 성립한다. 이해되겠어? 음. 풀 수 있겠지? 이것이 몇 번하고 유사해? 지금 삼십구 번 문제하고 아마 비슷했을 거야. 만들어가는 게, 코시 이용하는 게. 삼십구 번 했어?
아니.
아마 이렇게 비슷하게 문제를 만들어 나갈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있었어? 정리 한번 정리해볼까?